벨기에다. 와, 씨. 벨기에 예쁘다. 벨기에도 은근히 이게 되게 괜찮아. 슬쩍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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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. 아, 그걸 차지를 못했네. 아, 진짜 아깝다.
아, 내 눈!
와우, 패스 클래스. 손흥민, 아유. 역시 뭐.
Nope.
아, 아, 야, 그걸, 야, 그걸 안 짜. 호나우두야, 나이스. 와, 야, 그거 못 넣어서. 와, 진짜 깜짝 놀랐다, 진짜. 아, 오, 나이스. 와, 와. 나인골란 개소렉이네. 와, 저걸 놓치네. 아, 야, 차라고 좀. 아니, 왜 이렇게 안 차, 이번 판 애들이. 왜 몸을 사리지? 야, 관절 부러지도록 차. 뭐 하는 거야, 너. 왜 이렇게 안 차? 아니, 뇌에서 발까지 그 전달을 하는데 남들보다 한 일 초씩 늦게 걸리나봐. 야, 차, 차, 차! 와, 씨, 이번에도 또 씹혔어, 씨. 또 씹히네. 와, 한 세네 번째 씹혔네. 와. 와. 오케이. 야, 진짜 상대는 나인골란에다가 저 누구야, 쟤랑. 와, 계속 기회를 날려드시네. 이렇게 보면 내가 운이 좋은 건가? 난 키가 씹혀도 골이 들어가니까. 아하. 와우. 손흥민 패스 클래스. 대박이다.
Nope.